발표하겠습니다. 두 번째 일 위는 이사무엘 축하합니다.
역시는 역시다. 역시는 역시다.
두 번째 일 위는 이사무엘 군이었습니다.
일단 사무엘이라는 친구는 진짜 초등학생이 아니에요. 이 친구는 진짜 괴물이에요, 괴물.
자, 이어서 이 사무엘이 오늘 몇 골 넣었죠?
일곱 골이요.
그걸 다 세고 있었어요?
아, 애들이 알려주세요.
예?
애들이 알려주세요.
애들이 알려줬다?
네.
아까 저한테 본인이 다 셌다고 얘기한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애들 몇 명이 알려주세요.
밥 먹을 때 아까 막 한국키 뭐 막 네 골밖에 못 넣었다고 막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아까 인사이드로 넣는 골 같은 경우는 진짜 초등학생이 넣기에는 진짜 힘든 골이거든요.
네.
프로 선수도 넣기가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런 골 넣는 상황을 보면서 아, 진짜 골을 되게 잘 넣는다.
음.
근데 사무엘 친구에게 하나 또 조언해주고 싶은 거는 골 넣는 거는 너무나 잘하고 부족한 점이 하나도 없어요.
네. 음.
근데 플레이할 때 공을 뺏겼을 때나 상대방이 공을 가졌을 때 수비할 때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마 지금보다 더 훌륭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